안녕하세요. 과학동아리 퀘스천의 남예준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디스플레이인데요. 우선 디스플레이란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장치로 모니터와 핸드폰의 액정이 대표적입니다. 현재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디스플레이의 종류는 LCD, OLED, QLED가 있으며 이 패널들의 원리와 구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LCD는 뒤에 백라이트가 있으며 백라이트에서 나온 빛이 액정을 통해 굴절되고 컬러 필터를 통해 화면을 띄우게 되는 원리입니다. LCD는 스마트폰이나 모니터, 텔레비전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쓰이고 있으며 후술할 QLED, OLED보다 먼저 나온 기술입니다. 추가로 LCD 패널의 백라이트를 LED 패널로 바꾼 것이 LED 디스플레이입니다. 그 다음 알아볼 것은 QLED입니다. QLED의 구조는 오른쪽과 같습니다. QLED는 LCD 패널에 quantum dot이라고 하는 양자점 필터를 추가해 색 재현율을 높인, 즉 화질을 개선한 버전입니다. 그 다음은 OLED입니다. OLED는 유기 발광 다이오드로 유기화합물층으로 이루어진 LED 소재입니다. OLED는 백라이트 없이 소재가 자체 발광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얇게 만들 수 있으며 부분적으로 소자를 꺼버릴 수 있어서 검은색 계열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앞서 말했듯이 OLED는 백라이트가 필요 없고 얇기 때문에 foldable, rollable 등 flexible 디스플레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를 이용한 제품에는 LG의 rollable TV, 갤럭시 폴드와 갤럭시 Z 플립 등이 있습니다. OLED의 단점은 같은 색을 오랫동안 노출시키면 해당 소재의 수명이 다해 얼룩이 남는 번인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디스플레이가 있으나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